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수능에 도움이 되는 중학수학 내용에 한번 어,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자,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경우의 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확률이죠. 확률 단원의 경우의 수, 확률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. 고등학교 가면 확률과 통계 과목 있죠. 음, 근데 중학교와 연계되는 내용이 꽤 많아요. 중학교 때 내용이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은 어렵겠죠. 일단 해볼게요. 자, 음, 일단 사건 경우의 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, 합이죠. 음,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우리 어떻게 구했을까요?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M임, B가 일어나는 경우는 M, M 플러스 N 이렇게 했죠. 자, 주사위를 던졌는데 이 이하의 수 또는 사 이상의 수가 나온다고 했어요. 이 이하의 수가 나오는 경우는 일, 이 두 가지죠. 그리고 사 이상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 뭐죠? 사, 오, 육 세 가지죠. 더해서 모두 몇 가지? 다섯 가지. 자, 그 다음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, 얘는 자, A 또는 B 이 사건이었죠. 이번에 A와 B가 동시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어떻게 구했죠? 사건 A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 수가 M, B가 일어날 경우가 N이라면 N 곱하기 N이었죠. 예를 들어서 자, 주사위 던졌어요. 근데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습니다. 그때 자, 둘 다 음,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자, 한 개의 주사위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여섯 가지죠. 그리고 또 여섯 가지 곱해서 삼십육 가지 이렇게 계산했었죠. 그 다음 넘어갈게요. 자, 또 우리가 중학교 수학에서 배운 게 또 어떤 게 있었냐면은 한 줄로 세우는 거. 한 줄로 세우기. 네. 자, N명을 한 줄로 세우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N명이 있습니다. 음, 쉽게 표, 설명하기 위해서 세 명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세 명이 있어요. 그럼 가장 첫 번째 올 수 있는 사람은 세 명 중에 한 명이니까 경우 가지수가 세 가지죠. 한 명 뽑았어요. 근데 남은 명수는 두 명이죠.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 다음 자리에 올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 한 명은 정해져 있죠. 여섯 가지. 즉 N명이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일 쭉쭉쭉 일까지 곱해준 수가 바로 한 줄로 세운 경우의 수였어요. 그 다음 또 배운 게 무엇이 있냐? 한 줄로 세울 때 이웃해서 서는 경우. 한 줄인데 이웃. 자, 이건 어떻게 했을까요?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묶어서 줄을 세웠었죠. 음.
그리고 이웃하는 것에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구-, 구한 다음에 곱해줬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A, B, C, D 네 명이 한 줄로 세우는데 A랑 B가 이웃해서 서는 경우를 우리는 구하고 싶어요. 음. 그러면 자, 일단 A, B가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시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세 명이죠. N, 엔 마이너스 일, 쭉 일까지 곱해준 거예요. 곱하기. 근데 A랑 B가 이 앉을 자리를 바꿀 수가 있죠. 음. A가 앞에 있는 경우, B가 앞에 있는 경우 총 두 가지가 발생하죠. 음. 그래서 열두 가지죠. 얘를 순서상으로 음, 얘를 한번 표현을 한다면은 A, B, C, D가 되거나 혹은 B, A, C, D가 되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이를 곱해준 거예요. 음. 그 다음 뽑는 선택의 문제가 있죠. 음, 자, N명 한 줄로 세우는 경우를 배웠죠. 앞에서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곱해서 일까지 곱하고. 근데 자, N명 중에서 자격이 다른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요. 예를 들어서 회원이 네 명이 있어요. 네 명이 있는데 여기서 회장 한 명, 부회장 한 명을 뽑는데요. 그러면 자, 회장이 뽑힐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? 네 명 중에 한 명이니까 네 명. 회장 뽑았어요. 이제 남은 거 세 명이죠. 이 중에서 부회장 뽑는 가지수는 세 가지, 열두 가지죠. 그쵸? 음. 이번에 총무도 한 명 뽑는다고 해봅시다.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는 이십사 가지. 음. 그쵸? 이렇게 뽑으면 되죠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음, 이번에는 대표를 구별 없이 뽑는 문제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음, A, B, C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냥 대표를 두 명 뽑는 거예요. 어떻게 구했었죠? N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두 명을 뽑는 경우. 음. 자, 일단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. A, B, C 세 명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대표 세 명을, 대표 두 명을 뽑는 거예요. 그러면 A, B, B, A 이런 경우 같은 경우죠. 음. 회장, 부회장, 회장, 부회장의 이 경우는 같은 경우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각각 다른 경우예요. 하지만 A, B, B, A 얘네가 같은 직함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얘와 얘는 같은 사건이에요. 음. 또 뭐가 있을까요? A, C, C, A 얘도 같죠. 음. 그다음 B, C, C, B 얘도 같죠. 음. 그럼 총 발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세 가지죠. 음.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했을까요? 이분의 n, n 마이너스 두 명을 뽑는 경우.
그쵸? 세 명을 뽑는 경우는 육분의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. 공식은 이러했습니다. 음. 이건 고등학교 때 우리 배우죠. 얘는 factorial이었어요. 육은 뭐였죠? 삼 factorial이었어요. 두 명의 대표니까는 이 factorial, 세 명의 대표니까 삼 factorial. 삼 factorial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었죠. 그래서 육이 됐었습니다. 그 다음 또 우리가 배운 게 뭐가 있었냐? 특별한 것이 포함되어 있는 조건이 있는 경우의 수. 자, 뭐냐면 만약에 A, B, C, D, E, F 여섯 명이 있어요. 근데 자, 이 중에서 네 명을 뽑는대요. 근데 A랑 B가 모두 뽑히는 경우를 우리가 구하겠습니다. 그런 경우 우리가 어떻게 풀었죠? A, B는 이미 뽑혔다고 생각을 합시다. 나머지는 하나, 둘, 셋, 네 명이죠. 네 명 중에 이제 대표는 총 네 명인데 두 명 뽑았으니까 남은 건 두 명이죠. 두 명을 뽑아요. 근데 대표는 직함이 같으니까 이 factorial. 음. 그래서 여섯 가지 이렇게 구했었죠.